준비 자세를 이렇게 잡고, 준비 자세를 잡고 스윙을 해서 공을 치잖아. 이 준비 자세가 이름이 어드레스거든?
아,
이 어드레스를 먼저 만들 거야. 처음에 나랑 똑같이 하면 돼. 발 이렇게 모아서, 발 모으고 클럽을 내 몸 가운데다 그냥 이렇게 똑바로 한번 대봐. 오른손으로.
가운데다 오른손.
오른손으로 대고. 여기서 이제 첫 번째 체크할 포인트가 이 클럽 헤드 면을 똑바로 놔야 되거든.
이렇게?
근데 이게 처음에는 헷갈려. 왜냐면 여기는 일직선이고 이 위엔 대각선이잖아.
맞아. 그러네.
그러면은 이 윗부분은 무시를 하고 여기 무시하고 이 바닥 부분을 일자로 맞추려고 해야 돼. 이 흰색 가장 밑에 있는 흰색 선을 일직선으로 맞춰봐.
음, 음,
근데 이게 연습을 하다 보면은 자꾸 돌아가거든?
음,
얘가 눈에 보이니까.
아, 이렇게?
얘를 자꾸 일자로 이렇게 맞추게 돼.
아, 근데 이렇게.
그치? 맞추고 이게 내가 일자로 잘 맞췄다 하면은 이제 여기서는 양발을 어깨 넓이로 한번 맞춰봐. 평소에 그냥 헬스장에서 운동하는 스탠스 있지? 그 정도로 맞춰봐. 이렇게 편안하게. 좀 더 넓을 텐데? <laughs> 그 정도로 맞추고 그때 발이 딱 11자가 되게 맞춰야 돼. 밖으로 벌어지거나 삐뚤어지지 않게. 그래서 스탠스까지 잘 맞췄으면 그게 두 번째 체크하는 부분이야. 그리고 이제 그립을 잡을 건데 왼손을 나한테 한번 뻗어봐. 여기서 이게 그립이야. 이 그립이라고 치고 그립을 댈 때 이 손바닥에 대는 게 아니고 이 손가락 맨 밑에 마디 있지?
음,
지금 딱 반지 있는 부분.
음, 음, 음,
거기에 그립을 이렇게 대고 감싸 잡는 거야. 이렇게 감싸 잡으면 힘을 안 줘도 꽉 잡히거든?
음,
이게 맞는 거고, 놓고 손바닥으로, 이건 잘 안 잡히지?
음. 아, 아,
그러면은 손가락으로 잡고, 맞아. 그리고 이 두툼한 부분이 덮어준다고 생각하면 돼.
음,
그러면 이 세 손가락은 잡았으니까 이 두 손가락이랑 오른손이랑 연결을 시키는 거거든?
음.
근데 오른손은 쉬워. 그냥 이 새끼손가락이랑 이렇게 고리를 끼면 돼. 이제 옆에서 봤을 때 무게중심이 이렇게 뒤꿈치로 가지 않게, 봐봐. 거기서 봐봐. 응.
무릎을 펴야 되나?
무게중심이. 아니야, 무릎은 펴고 해야 돼, 지금은. 그래서 중심이 뒤꿈치로 빠지지 않게 약간 앞쪽으로, 발가락 쪽으로 쏠리게 한번 해봐. 하다 보면은 뒤로 다시 가볼까? 그리고 앞으로 점점 오다 보면 얘가 지면 딱 누를 거야.
어, 음,
거기까지만 하면 돼. 그 상태에서 무릎에 이렇게 꼿꼿하지 않게 힘만 살짝 빼면 돼.
음.
그리고 팔은 좀 더 몸 앞으로 쭉 뻗듯이.
이렇게 하면 어드레스 완성이야. 여기서 꼭 지켜야 되는 거는 클럽을 똑바로 놓는 거.
아, 또 일자로.
응, 그거 클럽 똑바로 놓는 거랑 왼손 그립 제대로 잡는 거랑 무게중심이 뒤꿈치로 가지 않는 거.
음, 음, 음,
그 세 가지만 안 까먹으면 돼. 나머지는 금방금방 고칠 수 있는 거여서. 그럼 여기까지 이제 아예 순서대로 처음부터 한번 다시 해봐. 풀고.
네. 가서 시프트 하고, 이렇게 맞추고,
응. 그래서 손바닥이 확실히 그립을 덮어줄 수 있게 두툼한 부분이 엄지 일자로.
일자.
그치?
음.
이렇게 잡고 쓰면 무게중심 맞추고 다 맞췄어? 그럼 팔 조금 더 뻗어도 되겠다. 이렇게. 이렇게. 잠깐만. 응, 지금이 맞아. 지금이 맞는 어드레스고 한 번만 다시 해보자. 풀었다가. 응, 맞아. 왼손 방금처럼 잡고 고리 끼고 오케이. 좋다.